어떻게 됐냐면 호치랑 덩치가 비슷하고 키가 비슷해. 좀 사기치고 들어온 놈인데 사기꾼인데 한마디로 좀 덩치도 높고 그래. 근데 웃긴 건 뭐냐면 금방 호치를 먼저 날렸어. 호치가 먼저 맞았거든. 맞았는데 호치가 이 새끼 빠르더라고. 앉아있다 벌떡 일어나더만 뭐 씨발 뒤둘러차기 하고 씨발 날라쳐 보내고.
자, 오늘은요, 직업의 모든 것, 구치소 방장의 모든 것이라고 해서 오늘 저 옆에 제가 예전에 사업을 하다가 한 달 동안 벌금이 좀 나와가지고요. 네, 그때 당시에 구치소에서 한 달 동안 생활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 벌금 수배자입니다.
심영덕 주순.
사업할 때 그런 게 있어가지고 벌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4월 2일부터 4월 30일까지 저기 주례구치소에서 한 달 지내다 나왔고요.
그때 저희 13 5반, 예, 주례구치소 13 5반의 방장 한야님 오늘 모셨습니다. 한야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한야입니다. 한야인데 제가 참 호치를 참 좋아하고 사랑하고 이러는데 호치 얘가 씨발 말을 존나게 안 들어요. 존나 두들겨 맞아야 되거든. 근데 참 호치가 참 좋아요. 좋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이래 인연이 돼갖고 내하고 인연이 돼갖고 만나갖고 지금까지 잘 지내고 일하고 있는데 어째 서론이 길고 어떻게 잘 생각해보면
좋은 인연이었죠.
그래 좋은 인연을 만났지. 나쁜 인연이 될 수 있었는데 좋은 인연으로 만난 거지.
예, 예. 좋은 인연이지만 좀 더 다른 곳에서 우리의 만남이 이루어졌다면 조금 더 괜찮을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저희가 예전에 소주 한잔 먹으면서 얘기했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자주 얘기했지.
그죠?
거기서 안 만났고 밖에서 사업하면서 만났으면 참 좋은 사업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지. 근데 조금 그렇지. 그런데 내 인생
제가 알기로 이때까지 17살 때부터 지금까지 소년수 때부터 뭐 구치소 징역까지 다 다녀오신 걸로 아는데 처음 시작이 어떤 거였습니까?
처음은 뭐 솔직하게 얘기하면 뭐 폭행이지. 싸움이 났는데 내가 일방적으로 때린 건 아닌데 더 많이 때린 거지. 그러니까 진단이 더 많이 난 거지. 이쪽에서 이가 부러지고 코가 내려앉고 그래 되면 코뼈가 나가고.
아, 그때가 17살이었습니까?
그렇죠. 17살이지.
17살 때
17살 때 크게 싸웠지.
서로 싸웠는데 이제 좀 더 많이 때렸다는 이유로 그때 소년원을 간 거였어요.
그렇지. 합의를 안 봤어.
합의를 안 보고 살다가 나오셨는데 6개월?
합의금을 너무 많이 달라잖아.
1년?
1년 6개월.
한 17살 때 1년 6개월 동안 소년원에서 지내다가 첫 시작이 그거였어요.
첫 시작이 그거지.
그 형님이랑 같이 다 지내고 하다 보면 되게 형님께서 되게 좋으신 형님이거든요. 예. 인간관계도 되게 잘하시고 말씀하시는 것도 재밌게 하시고, 제가 그 안에서 한 달 동안 지낼 때도 방에 한 13명, 15명 정도 있었는데 적게는 한 10명 정도였고요. 안에 있으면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되게 많이 했던 형님이세요. 보면 등에도 또 문신도 되게 있고요. 어릴 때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저는 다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정말 인간적인 형님이신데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계속 구치소를 다니는지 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사주팔자에 타고난다. 이래 이래 살다 뒤지라고.
이번 소년원에 왔던 사람들이 구치소 징역을 계속해서 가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나쁜 걸 더 배운단 말이야, 가면.
죄를 뉘우치는 게 아니라 더 배워서 나온다.
그렇지. 나쁜 거는 더 배워. 왜 그러냐면 거기서 안에 들어가면 뭐 하나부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하는 게 아니라 더 좋은 방법을 가르쳐줘. 이렇게 하면 더 좋게 훔칠 수 있고 더 좋게 뭘 할 수 있다. 그런 걸 가르쳐줘. 안에서 절대 다른 걸 얘기를 하면 안 된다. 이게 아니야. 더 안 좋은 걸 가르친다. 잡종들이 씨발 가르쳐줘봐야 뭐 하겠노. 이상한 것만 가르쳐줘.
소지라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형님? 예, 예.
소지라는 말은 뭐냐면 도움이지. 한마디로 우리한테 도움을 주고 뭐 필요한 거 해달라 도움을 주는 소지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라 생각하면 된다. 가정부라 생각하면 된다. 집은 우리 가정부라 생각하면 된다.
그죠.
소지가.
그 지난번에 형님 저랑 같이 술 한잔 먹다가 종업원한테 소지, 소지 이런 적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게 그거 아니야.
예.
그런 걸 도움을 주는 도움이라 생각하면 돼.
13, 5반에 처음 들어갔을 때 형님, 제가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형님?
아, 나는 그 호치가 그건 줄 알지. 좀 한다는 놈인 줄 알지. 좀 할 줄 아는 놈인 줄 그렇게 생각했지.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건 아니더라고. 아닌데, 내가 느낀 거는 뭐냐면, 내가 부방장으로 있었지만은 방장이 있어, 방장이. 방장이 있는데 방장이 자꾸 호치를 건드는 거라. 호치한테 자꾸 싸가지 없게 얘기하고 뭘 하려고 호치를 자꾸 뭐 타치를 하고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내가 호치가 자꾸 뭐 승질 내려는 거 내가 하지 마라, 호치야. 이래 하지 마라 하는 거 아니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했는데, 끝내는 호치가 이제 열이 받아갖고 흔들어 본 거야. 안에서 방을 흔들어 보는데, 어떻게 됐냐면, 호치랑 덩치가 비슷하고 키가 비슷해. 좀 사기치고 들어온 놈인데 사기꾼인데 한마디로 좀 덩치 높고 그래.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이마 호치를 먼저 날렸어. 호치가 먼저 맞았거든. 맞았는데 호치가 이 새끼 빠르더라고. 앉아있다 벌떡 일어나더만 막 씨발 뒤돌려 살게 하고 씨발 날라쳐 보내고.
몸이 좀 마르더라고. 빨빨하대. 나는 수업 짓지. 그러고 나서 딱 세 대를, 호치가 세 대를 딱 때려 내가 자프더라고. 딱 세 대 날리고 딱 자더라고. 그래갖고 그 다음에 좀 있다가 정신 차리고 됐지. 하고 나서 이제 내가 이제 자연스럽게 내가 올라가고 금마를 찌끄러기 되었고 밑으로 떨어지고 호치는 이제 편안하게 있었는데 그래도 밥 먹는 걸 내가 존나게 시킨다 이거.
맞아요, 맞아요. 제가 밥을 되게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
밥을 존나 많이 먹거든.
밥을 되게 많이 먹는 편인데 형님께서 방장 되고 나서 저한테 배식을 좀 많이 해주시고 형님이 드시는 밥을 저한테 좀 더 주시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구치소 생활을 하면서 제일 심하고 족같았던 사람이 있습니까? 그 안에 있던 같이 생활하던 사람들 중에 제일 힘들게 하고, 아, 이 새끼는 진짜, 진짜 사람 새끼 아니다 할 정도의, 그러니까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 그때 당시 방장처럼 정말로 사람을 많이 괴롭히고 하나무인 형식으로 그렇게 하시는 분 썰 있으면 하나만 좀 풀어주세요.
있었지. 있었지. 그럼 내가 나중에는 씨발 니 나오면 씨발 보이면 내가 죽인다고. 거짓말하고 니 내 눈깔 뜨지 말라고 밖에서 진짜 거짓말하고 안에서 내가 어떻게 하지도 못하니까. 왜냐면 금마가 안에서 어느 정도 힘이 있는 놈이기 때문에 안에서 내가 어떻게 하지도 못해. 밖에서 보지 말자고. 눈깔 그냥 끌어내본다고 내가 진짜. 근데 그런 놈들이 꼭 한 놈씩 있더라고. 방에 한 놈씩 있어. 원래 그래 살아간 건가 모르겠는데 꼭 한 놈을 괴롭혀. 지가 싫어하는 한 놈을 괴롭혀. 코치 니한테 그래한 것처럼 한 놈을 괴롭혀.
그렇죠.
그런 놈은 진짜 밖에 나와서 만나가 내가 약인데 밖에서는 우리를 못 만나지, 나를 못 보지. 근데 만나기 힘들잖아. 솔직히 어떻게 만나지? 엄마가 연락처 내한테 다 이렇게 주는 것도 아니고.
어떤 식으로 심하게 하던가요?
그 괴롭히는 게 아주 희한하게 괴롭힌다.
네. 네.
사람을 약 올리는 게 비싸 괴롭히는 게 아니라 먹는 거로 괴롭혀.
먹는 걸로 괴롭히고.
옛날에 빵하고 우유가 있어. 그 빵하고 우유가 있는데 빵을 한 30개 줘. 30개 주고 이거 다 먹어라. 배불 죽겠는데 다 먹어라.
30개를 주면서 다 먹어라.
우유 10개, 빵 30개 주면서 다 먹어라. 못 먹으면 죽는다. 그런 걸로 괴롭히고, 그리고 웃긴 거는 수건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갖고 이래 잡아 당겨 이렇게 잡고 잡고 이러면 이거 건너갔다가 다리 위로 건너갔다가 밑으로 내려가고 다시 건너가고 밑으로 내려가고 이러는 게 있거든. 그걸 여기 이제 부다치면 이제 걸리면 니는 죽는다 이래가 존나 두드려 만들어갖고 잡고 있다가 눈을 가리거든. 그만은 이제 그만 눈을 가리고 나서 그걸 있다가 우선을 수건을 채워버린다. 채워버리고 없는 데도 자 맞을까봐. 없는 데도 다리 위로 건너갔다가 밑으로 끼갔다가 그런 걸 괴롭혀.
지금은 그리고 궁금한 게 안에서 술하고 담배를 할 수가 있습니까? 예전에 할 수 있다고 들었었거든요.
나가지. 아니, 하는 게 아니고 술도 만들어 먹고, 요구르트 갖고 이렇게 만들어 갖고 만드는 식으로 발효시켜 갖고 만들어 먹고, 담배를 옛날에 뭐냐면 테니스 공이 있어.
술도 만들어 먹고.
그 테니스 공 그거 있잖아. 노란 그거 이제 잘라갖고 안에 담배
테니스 공 노란 거. 네.
이게 넣어갖고 그 안으로 밖에서 안으로 던져줬지. 던져줘갖고 안에 들어 운동장으로 들어오면 그 운동 시간대 와갖고 그걸 주고 안에서 이제 그거는 일반 사람들 못하고 조폭들 생활하는 건달들 있잖아요. 안에서 밖에서 던져주고 그걸 가져가고 그리고 담배도 사고 한 까치에 10,000원씩.
한 까치에 10,000원씩. 예전에 90년대였나요?
그거는
형님 처음 들어갔을 때 2000년대 초반이었나요?
그렇지. 90년대 때 그걸 했지.
90년대 그때.